씨발, 너 없이 어떻게 사냐?
승권이 형, 지금 우리 몇 년 됐지?
왜? 4년?
집 리모델링도 하고 옆에 이쁜 여친도 생기셨네요. 약혼은 하신 거죠?
사귀면 뭐 어쩔 건데?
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뭐?
집은 대충 완성이 됐습니다. 아직 가구들이 들어와야 되지만
존나 예뻐요 진짜.
누나 이뻐요.
짐을 많이 버려서 되게 넓어 보이죠? 아무튼 크로마키 같다고? 아, 그렇게도 보인다.
이게 우리 집이 아닌 게, 아니 우리 집이란다.
좀 이질적인 느낌이라서.
형 집이 아닌 것 같아. 처음에 사진 봤을 때 이게 그냥 문인 줄 알았거든?
아, 진짜 돌이에요.
왜 위에서 물 이렇게 흘러야 될 것 같아.
레바 형이랑 박지랑 같이 있는 거 보니 유두 딱딱해지고 주지 커졌어.
왜 저래 씨발.
왜 저래?
왜 저래.
시작부터 곱창 내지 좀 마세요.
Hi 박지.
그니까
신혼집에서 사는 신혼부부 같아. 아, 씨발 진짜 개 같다 너.
내 잘못이야? 쟤네 잘못이지.
아니야, 너 잘못은 아니야. 같은 말한 저 새끼 잘못이지. 리모델링 만족하냐고요? 일단 제가 의도한 느낌은 나서 전 만족한데 가구가 덜 들어와서 완성은 아닙니다.
집 크로 이젠 레바형보다 박지가 더 반갑네.
아유,
이 방송 이제 내가 먹었다.
인사하세요. 지금 아니면 또 언제 본다고.
응. 안녕.
왼쪽 여성분 이쁘네 했는데 남자였네. 크크.
<laughs>
알고 말하지 마. 그냥 알고 있잖아 너희들.
예, 알고 있으면서 씨발.
뭘 새삼스럽게 여자친구분 아름다우세요? <laughs> 이게 진짜 미쳤네. 고마워요.
옆에 여친님.
지랄들 그만해요. 근데 진짜 생판 처음 들어오는 사람은 뭔가 싶겠다.
하긴.
뭐가 하긴이야.
조명 더 설치할 예정은 없나요?
나 별로 안 좋아해.
얼굴 좀 어두운 거 같은.
아니, 거실 조명을 켜볼까? 어떤 느낌? 지금 다 킨 게 아니거든.
오, 형 치지 마. 더 어두워.
뭔가 대비 때문에 더 어두워지네요.
아니야, 이게 낫다.
야 레바야, 박지 입 꾹 다물고 있는 상태로 유튜브 내보내면 다 레바 여자친구인 줄 알 거야.
죽어버려요.
9개월이야 형.
나 존나 잘하지?
진짜 거 아니야.
진짜 그때랑 같은 공간 맞냐? 리을 이응 딴 집 같다.
리얼. 나 너무 좋아.
여기 하얀 조명하고 여기 주황 조명 한 게 난 정말 크다고 생각해.
형 리모델링 그 정도로 하려면 얼마?
오, 맞아.
공간 분리를 조명으로 할 수 있지.
형 되게 이런 거 잘한다.
나 심즈 족고수였어.
봐.
바닥이 까만색이라서 먼지가 잘 보긴 한데 그만큼 청소하면 깨끗해진 티가 나서 나름 청소하는 맛이 생겼어.
리모델링 하기 전에는 바닥이 하였잖아요. 그래서 이 형이 보이지 않으니까 안 치운단 말이야. 그래서 걸어다니다 보면은 양말이 새까매져요. 그래서 맨발로 다닐 수가 없어.
하지만 지금은 아주 맨발로 잘 다닐 수 있지.
아, 내 눈이 이상한가. 왜 배경에 사람들 붙여 놓은 합성 같아요.
아 진짜 그 존내 크로마키 같아.
그러니까 좀 이질적이긴 해.
아니 이질적인 이유가 지금 형 의상이 너무 이질감이
야,
박지 누나,
들어.
그냥 이 집에 안 어울리는 복장이라 그런가?
레바 엿먹이게 10분만 말하나.
정장 입어야 돼 지금.
그럼 나 좀 어울리게 셔츠에 넥타이하고.
그래 좀 어울리게 하고 와봐.
방송 처음 들어.
와, 바지 족같다 진짜. 정장에 씨발 뭐야 그게.
시리입니다. 찍어도
패션 되게 학교 일진 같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새 집에 오신 걸 환영해요.
청소 안 하려고.
와인잔 하나 가져가야겠다.
헐, 물을 가져온 거니?
내 거야.
내가 들어야 정상 아니야?
알았어, 한번 들어봐. 아, 이거 안 보이게, 안 보이게.
굉장히 좋고 귀여워합니다.
사람 온 줄 알았는데 박진네.
오. 형, 좀 여며봐 한번.
오 뒤에 새로운 크로마키 배경.
컨셉도 개편하자.
오, 들어봐.
그그.
<laughs> 잠깐만. 그쪽 손 줘봐. 이것도 한번 차봐.
맞는가?
와, 존나,
아이, 고마워요.
자기야 정말 멋지다.
존나 성공해 보여. 아이 씨발 진짜.
왜? 왜?
아, 반바지 진짜 존나 깬다고.
그럼 정장 룩 가지고 올게.
정장룩 가지고 와봐.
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해요.
박진님은 작업실 생기면 방 청소 침투하게 하면 충전이에요.
오, 오, 씨발. 자, 이거 들어봐. 오, 존나 성공한 30대 남자 같아.
스포 청소하는
코트 불편해.
코트는 벗어. 오, 형 그대로 나와봐. 그대로. 그대로. 아예 코트 갖다 놓고.
이게 훨씬 편하고.
아니 이거 벗어보라니까 씨발.
벗어.
오.
이러면 호텔리어 같잖아. 내 집이 아니고.
제1호 호빠방송 5화.
형님 에어컨 옆에 살아있는 식물이면 거리 좀 두는 게 좋을 때 찬바람에 수분 다 날아가서 빨리 죽음.
뒤에 감귤 있어야 될 것 같아 왠지 우리 둘이 있으면.
좋아해요.
가짜예요.
내가 생활을 사겠냐? 우리 프로에도 마음에 드나 보네요.
박지님 비데는 사오셨나요?
아, 깜빡했어요. 비데 좀 사놔 좀.
얘가 비데 아니면 응가를 못한대요. 존나 요란스럽죠?
아니 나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저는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 집에 비데가 있었어요.
형 조명 조금만 줄여봐.
아, 감사합니다.
형 오늘 분위기 미친다.
이것도 괜찮네? 우리가 좀 밝아 보인다.
뭐 이러니까 집이 더 넓어 보인다, 반사돼서.
이모 삼겹살 3인분 추가요.
쟤들 막 그런 거야. <laughs> 좀 그렇긴 함.
비싼 소고기집 디자인 아니야?
90년대 비대면 변기에서 누가 물총 쏴도.
형 옆에 여자는 누구야?
아니 90년대 비데가 어떻게 생겼냐면,
언제 여자 사귀었어?
90년대에도 비데가 있었어?
꼴받.
진짜 저희 집에 진짜 초창기 비데가 있었는데 어떤 느낌이었냐, 이렇게 버튼 누르는 게 아니라 펌프가 있었어요.
언제부터 사귀셨나요?
그때 어떻게 했냐, 이렇게 펌프질을 한 다음에 여기 레버를 딱 당기면은 여기 물이 쫙 하고 나와요.
그때부터 물관장 연습을 한 건가? 왜? 알아먹는 게 이상하다.
아 근데 진짜 레바툰 보면은 너무 과장인 게 최근에요, 내가 형 차를 발로 막 이렇게 차가지고 고치는 거 나왔지?
맞잖아.
안 찼어!
며칠 되셨어요?
발로 이렇게 했어요. 지그시 이렇게 지그시 이렇게 눌렀어. 지그시 이렇게 막 누가 이렇게 발로 꽝 찬 것처럼 나왔는데 지금 발로 이렇게 지그시 눌렀어요.
으르.
그렇대요.
자기야 벗어줘.
<coughs> 처음 봤을 때 이 여성분인 줄 알았는데 남성분 목소리 덜덜덜 대박 덜덜덜.
야, 그림 처음 시작하라 할 때 선 그리는 걸 연습.
여기서 자기소개 한번 해.
저는 레진 코믹스에서 자살소녀를 연재하고 있고 카카오 페이지에서 슬레이브 B를 연재하고 있는 박지 작가라고 해요. 유튜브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남자죠.
그런 거 안 붙여도 다 알아.
<laughs> 아무도 모를걸.
야 잠깐만, 이렇게 해봐.
아, 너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역시 남자는 손목시계가 있어야 돼.
아, 시계만큼 돈 낭비가 없어요.
옆은 사모님이신가요?
이 시계 얼마짜리 같아?
아니, 30?
맞춰봐.
30?
30?
왜? 아니야?
아니야, 씨발 이걸 무슨 선집이야!
형 집이랑 잘 어울려.
얼만데 이게?
이거 210만원.
에? 존나 비싸다.
론진 거예요.
그게 뭔데?
아니, 저걸 210만원 주고 산다고.
이거 그럴만한 가치가 있어. 이거는 뭐가 좋냐면 시계를 두 개 볼 수 있어요. 우리나라 시계랑 독일 쪽 시계.
독일 시간 봐서 씨발 뭐 할 건데?
만약에 독일 친구가 있다? 그러면 독일 친구한테 뭐 메시지를 보낼 때,
그거 스마트폰만 켜도 알 수 있잖아.
네.
아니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들어가지고 검색도 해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손목만 이렇게 해보면 되잖아요.
아이,
존나 편해요.
자, 그러니까
그래서 상은 독일 친구는 있음.
조커 vs 박지 누.
아 그럼요. 저 독일 친구 있어요. 그럼.
독일 친구가 있어? 네 팬 중에? 쇼타를 좋아하는 독일 친구가 있대요.
맞아요. <laughs>
과연 걔도 널 친구로 생각할까?
존나 예쁜데? 가까이서 볼래? 존나 예쁜데?
지금 자기 보고 말한 거야 지금.
그쵸? 개 이쁘죠? 아!
<laughs> 저 개 이쁘죠. <laughs>
게이쇼타로 유명하신가요?
나 은근 해외에서 되게 유명한 막 자자소년이 그 뭐냐 스페인이랑 영미권이랑 브라질권이랑 우루과이에서도 꽤 유명함.
얘 만화가 좀 세계에서 먹힐 스타일이긴 해. 공급자가 많이 적은 분야란 말이지 얘 쪽이. 그래서 되게 그런 걸 많이 찾아다니는 것 같아요.
와, 진짜 봐도 봐도 신기하다.
<laughs> 봐도 봐도 신기할 만해.
이제 그 디스코드에 팬 서버가 있거든요.
거기서 무슨 얘기해 대체?
푼이 너무 귀여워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팬 서버 멤버가 몇 명인지 알아? 한 13,000명?
에? 진짜?
그 정도?
뭐 세계로 나가야겠다. 우리나라에 있을 인재가 아니다.
마스크만 벗어주시면 안 되나요?
마스크 벗어도 상관없긴 한데 형 옆에 있으면 제가 상대적으로 너무 커 보여서 이 형이 너무 작아.
아니야, 너가 대가리가 좀 커서 그 만화적인 쇼타 비율을 완성시킨 거야.
닥쳐.
그래서 사람들이 더 열광하는 거지.
나 콤플렉스란 말이야.
그 포인트조차 목걸이라고 말한 새끼 있을걸?
아 근데 마스크 안 끼면은 레바 형 같은 사람 옆에서는 내가 대가리가 너무 커 보여.
커 보이면 어때?
형은 이 앞을 몰라. 항상 작았기 때문에.
납득해. 모를만 해.
하, 씨발. 몇 호 써, 형?
54.
나 61호 쓰는데.
군대에서도 그게 제일 큰 건데. 크면 머리카락을 길러서 가리면 된다고?
슬프다.
누나.
그래서 기르는 건 아닐 거예요.
아니? 그래서 기르는 거 맞아.
레바님 집에 몬드리안 그림 같은 거 있으면.
약간 고흐 그림 가품 같은 거 사놓을까? 너무 예술 느낌 내는 것 같아서 별로고,
진우나 최근 살쪘다며? 헬스한 거 맞아?
너무 너무 컨셉충 같음.
차라리 그냥 티 안 나는 씹덕 포스터 액자 만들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레알.
차라리 너의 이름은 그 혜성 떨어지는 그 일러스트만. 불을 다시 켜볼까?
오!
아가씨, 회장님이 부르십니다.
제가 회장인데요.
회장님, 취미로 여장은 기업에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그만두세요.
원래 이런 회사인데요.
씨발.
박지야, 네 마음 이해한다. 나도 군대에서 61호 썼는데 군부대 300명 중에서 내가 제일 큰 거 써서.
진짜요? 진짜 모자 살 때 얼마나 슬프냐면 모자 파는데 들어가요. 들어간 다음에 점원한테 딱 물어봐요. 이거 보여주세요. 이것도 아니고 혹시 제가 쓸 수 있는 모자가 있을까요? 아, 몇 호 쓰신대요? 아, 61호요. 이러면은
너 가까이 있으니까 씨발 제스처 뭐임 씨발.
아니, 점원 따라한 거야, 점원.
아, 아니 이게 씨발 새끼야. <laughs> 어울린다.
닥쳐. 이거 얼음 좀 담아줘.
네, 여장하는 회장님.
<laughs> 그만해.
여장하는 회장님 만화 이름 같다.
여성분이
조용히 하세요.
형, 나 너무 이뻐요?
잘생겼다 해주면 더 좋아.
멈추지 마. 예쁘다 좋아하잖아.
아니, 난 잘생겼다를 좋아해.
여자 나이는 함부로 말하는 게 아닙니다.
족같은 소리 하시네요.
요즘 그런 시대 아닙니다. 응?
나도 멀리 있어봐야지.
나이 편식하고 하나도 안 먹었어.
이거 나 이거 할 줄 알아.
레바 정탄.
된다 된다. 와, 된다.
이러니까 커플 같다고?
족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밴 좀 해주세요.
나 이거 BL물에서 봤어. 노는 재벌집 아들과 보디가드물.
저 새끼도 밴해주세요.
박지님 교정은 잘 되어가시나요?
아, 교정이요?
또 다리이신가요?
교정 잘하고 있어요. 교정 잘하고 있어요. 왜? 아, 웃지 말라고 왜? 야, 아니 봐봐, 지금 일자야. 지금 딱 봐봐. 아닌가?
박지님 눈빛이 너무 섹시해요.
이러면 나 섹시하지?
이런 새끼가 옆에 있다니. 아무튼 여러분, 박지 너무 미워하지 말아주세요. 응.
아, 그거 내 거 아니야?
형 레바툰 결제에서 보고 왔는데 박지 미친 소리 한 거 구간 스킨 뭐임? 이거 사기 아니냐 빨리 풀어줘.
뭘 사기야? 사기면 뭐 어쩔 건데. 너 취했을 때 기억 하나도 안 나지?
어.
내가 뱃살 뭐냐고요? 야, 나 뱃살까지 없으면 너무 치사하잖아. 안 그래? 좀 너무하잖아.
머리도 없잖아.
난 그래도 잘 관리를 하고 있어.
배 까봐 식스팩 있지.
맞아요. 약간 식스팩 있는데.
아, 지랄하지 마 진짜.
약간 그 단점을 부각하기 위해 물풍선을 좀 넣어놨어.
지랄하지 마.
와, 근데 야, 슈트 입으니까 피지컬 지리네?
감사합니다.
새삼스럽게 그런 말 하지 말랬지 내가.
박지님 어제 터미널 푸드코트에서 본 거 같은데 맞으신가요?
왜 어디 갔었어?
어, 여자친구랑 같이.
널 알아보긴 하나 보다 멀리서도.
아, 요즘 나 알아보는 사람 너무 많아.
니 한 번만 이 모델질만 해.
나 마스크 끼고 모자 쓰고 안경 끼고 다니는데도 막 알아보고 말 걸어.
다리 보고 안 거지 뭐.
다리 안 거지.
<laughs> 멀리서 이러고 있었나?
<laughs> 아, 왜 똑바로 서봐 씨발. 아, 이 배기 팬츠 때문에 더 씨발 더 다리가 좀 그렇게 보이잖아. 이러고 있는 것 같아. 아, 그냥 막 이거 지금 맞잖아 씨발. 오나놓고 다리
개새끼야. 형, 이거. 볼. <laughs>
열려 있었네요.
박제 레바 체격 차이가 나서 더 여자스러워 보이네.
아 씨.
근데 제가 어깨 넓이는 레바 형이랑 비슷하거든요? 이리 와봐. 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어깨 넓이는 제가 비슷하거든요? 아니네.
혹시 후드 일부러 크롭 골라서 산 거야.
아, 이거요? 이거 남자 크롭 후드. 왜?
어? 아니, 너 일부러 약간 체형 숨기려고 좀 루즈하게 입고 다니잖아.
왜? 아니?
아, 뭐가 아니야. 몸에 특유의 실루엣이 안 보이게 약간 그 다리는 되게 얄쌍한 바지
계셔서 왔는데 여성분 성함이 어떻게
박지가 제로 주추는
입고 위에는 루즈하게.
아니, 그럴 거면 저거 팬츠를 왜 입어, 씨발.
싶다.
그러니까 더 헷갈리게 만들려고 이런 거잖아.
어?
박지님 공중화장실 갈 때 다른 사람들이 이상하게 안 보나요?
이상.
많죠. 아저씨가 딱 얘 보고 다시 화장실 확인하고 막 그래요.
좀 화장실 갈 때 좀 눈치 보이긴 합니다.
그러면 <laughs> 그런 걸 좀 알면 좀 안 하게 노력해라.
박지 뒤에 섰는데도 머리 더 크네 키키윽.
어? 와, 왜 이쁘다. 멀리서 보면 좀 오해할 만하다. 어, 왜? 뭘 이거 봐, 봐봐, 봐봐, 씨발. 온나자 나이교 표정.
박지의 최종 목표는 뭔가
무엇에서 비싸서.
<laughs> 좀 빡치잖아.
알아요?
이유 약간 빡칠 이유가 없는데 빡치면 근데 이 빡침에 중독되면 헤어나오지 못해요.
아, 그만해, 씨발! 그만해! 아니, 오늘은 여러분 리모델링한 집을 구경시켜드리는
남미로 입 다물기 개그개그크.
박지님 죄송한데 머리 한 번만 뒤로 묶어주시면 안.
방송이지 저 조리돌림하는 방송이 아닙니다.
약간 이러면 좀 약간 여의도 주식 부자 같은 느낌?
와, 형 그러니까 무슨 강사 같다.
박지랑 할 때는
입시할 때 강사 있잖아, 그 노량진에 있는.
일타 강사 프로필 사진.
<laughs> 맞아, 그런 느낌이지.
오늘은 다 같이 박지에 대해 알아봐요.
박지 마스크 때문에 스윗 중남 같아서 좀 꼴받네요.
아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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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야!
아, 왜 웃어?
<laughs> 이게 안 웃겨? <laughs> 씨발, 너 없이 어떻게 사냐? 그 어떤 거에도 모두 <laughs> 그 어떤 거에도 못 웃게 될 것 같아.
박지님 제대로 머리 묶고 옆모습 보여주면 10,000원.
레바형 와인 한 잔 들고 뻐러리 들고 조명받으며.
내가 줄게. 이따 보상.
줘. 뭐, 진짜지?
<laughs>
아, 왜? 왜?
아니야, 예뻐서 빨리 마저 먹고. 아, 씨발. 쿄애니 같다고?
레바님 박지님한테 반한 짝사랑남 같아. 그 남자 말고 난 안 돼요.
씨발.
아, 크크 목덜미 보이면 더 이쁘대잖아.
왜 그 목덜미 목선 보여주면 정신 나갈 것 같아.
이따 마늘 보쌈 시켜줘라.
내가 좋아준대 그렇게 좋아.
야, 인생에 이런 자극이 있을 것 같아? 네, 진짜 마약 그 이상이야.
아니 근데 이 형이 방송이라고 막 이런 컨셉 잡고 하는 거지 평소에는 이런 느낌 아니에요.
존나 웃지.
진짜 감귤이 없어 다행이다 오늘.
여자의 외형을 가졌기만 시청자가 색드립 마음껏 박을 수 있는 사람 어디서 이런 감사한 분이 나왔을까?
마음껏 받을 수 있는 사람 아닌데요?
이게 너무 심한 건 치지 마세요. 추파 정도는 던져도 되는데 <laughs> 생드립은 치지 마세요.
추파도 씨발. 승권이 형, 솔직히 말해봐.
왜?
지금 우리 몇 년 됐지?
4년?
내가 그리고 있는 장르에 대한 거부감이 좀 많이 줄어들지 않았어?
자꾸 박지영 때라니 마 더 외모에 달려있.
웃으면서 보잖아 내가.
너 같은 애가 이걸 그렸기 때문에 웃긴 거야. 너의 의도가 보이니까 웃긴 거야.
아이 씨발.
누가 씨발 불알 막 볼록 튀어나오고 이러고 있는 그림을 좋아해.
사귄 지 4년 와시바.
왜 여장하시면서 여시다
네가 그렸으니까 웃긴 거지. 아니 네가
닥쳐!
끼는 타임인가?
무슨 의도로 이 불알의 광택을 그렸는지 광택을
아니 그렇게 따지면 그 레바 형도 이렇게 때 가슴 밑에 그 명함 넣어보는 거 안 돼. 그러면 같은 이치야.
물리적으로 어쩔 수 없다고?
두 분 너무 잘 어울리가
어.
너가 그린 게 부끄러워?
그러면 형이 그린 거를 여기 다 말할 수 있어?
꼬도 하는데 뭘.
소년 무료분만 챙겨보고 있는데 열차 뒤에 썸네일이 좀 야식거리 하던데 그건 의도가
직업지.
아 그거는 제가 솔직히 그런 에피소드를 그리고 싶다는 건 아니고 제가
드러난 거 아닐까요?
3개월 이다 레바야 울어줘.
19금으로 강제로 개편이 되면서 너무 꼴받아서 그만.
그냥 꼴 받은 것도 사실이에요. 근데 지금이다. 지금 아니면 못한다 하고 바로 딸치는 거 그려버렸어.
아니야! 아니라고! 너무 저희가 화가 나는 바람에 그냥 화풀이로 그린 에피소드인데 그때 당시만 해도
화풀이로 주인공이 치는 걸 그린다고?
그때 당시 아 근데 이렇게 하니까 또 너무 예쁘다.
<laughs> 예쁘긴 하네. <laughs>
그건 쌍방협의 해야지 노랑이 끈
떡대가 너무 큰데? 야, 5만 원은 해야지 딥 고민하겠다. 5천 원? 안 해, 이 새끼야. 내가 5천 원 줄 테니까 영원히 꺼져줄래?
야 안해! 형이 안 하니까 내가 안 해!
내가 싫어, 씨발.
내가 싫어!
우리 키스 5천만 원이면 할 거냐고? 5억이면 박지랑 좀 밤새 토론해서 협의하고 고민할 듯. 10,000원 추가됐다. 안 해, 이 새끼야. 씨발.
아! 똑같은 걸 들고.
벤티였으면 그나마 얘라도 좋아했지.
그니까 이건 나도 싫어.
다음부터 이상한 거 가져오면 죽여버리겠어요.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이제 방종해볼까 합니다.
형 저거 3만원 그냥 악수하고 받자. 악수.
오케이.
자, 미션 <laughs> 계약 체결.
계약 체결. 이제 손 씻고 와야겠다. 아무튼 고마워요. 미션 성공으로 치겠습니다.
안녕.
개노잼 닥쳐요. 아무튼 다음에 봅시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다들 안녕.